그러니까 오징어 게임 뭐 난리더만요. 난리인데 저는 분명히 안 봤습니다. 안 봤는데 왜 이렇게들 스포를 하는 거야? 제가 추석 시즌, 추석 연휴 동안 우리 멤버들이랑 스타 몇 판 했거든요. 스타 몇 판 하면 대기실 화면이 있어요. 화면이 있는데 거기는 내가 보고 싶은 우리 밴드 대, 멤버들이랑만 대화를 나는 보고 싶지 딴 사람들 대화 보고 싶지 않거든요. 근데 그걸 가릴 수가 없어요. 근데 그런 데서 스포를 너무해. 안 볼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다 봤어요 이미 나는. 왜 어떤 심리인지 정말 알고 싶습니다. 진짜.
진짜 나 화내 이러면.